이번에는 수학 익힘책 18쪽과 19쪽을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18쪽을 펴주세요. 문제 1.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고 14의 약수를 구해보세요. 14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로 나눗셈식을 만들어 보면서 약수를 구해보는 문제인데요. 차례대로 풀어보겠습니다. 14 나누기 네모는 14에서 네모에는 1이 들어가겠지요. 다음은 14 나누기 네모는 7입니다. 7, 2, 14이기 때문에 네모는 2가 되겠습니다. 14 나누기 네모는 2에서 2, 7에 14이기 때문에 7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4 나누기 네모는 1은 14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모든 나눗셈식으로 알 수 있는 14의 약수는 1, 2, 7, 14가 되겠습니다. 문제 2. 7의 배수와 11의 배수를 각각 5개씩 써보세요. 7의 배수는 7단 9구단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순서대로 써보면 7, 1은 7, 7, 2, 14, 7, 3, 21, 7, 4, 28, 7, 5, 35가 되겠습니다. 11의 배수는 11씩 띄어세기를 하면 되겠죠. 순서대로 써보면 11, 22, 33, 44, 55가 되겠습니다. 문제 3. 왼쪽 수가 오른쪽 수의 약수인 것에 동그라미 표를, 아닌 것에 X표를 하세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른쪽 수를 왼쪽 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면 왼쪽 수가 오른쪽 수의 약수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를 보면 18 나누기 9는 2로 나누어 떨어집니다. 동그라미가 되겠지요. 두 번째 문제는 34 나누기 8은 나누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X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25 나누기 13 역시 나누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X가 되겠죠. 마지막 문제입니다. 22 나누기 2는 11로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동그라미가 되겠습니다. 문제 4.
수 배열표를 보고 5의 배수에는 동그라미표, 9의 배수에는 세모표를 하세요. 5의 배수는 5씩 띄어세거나 5단 9구단을 이용하면 알 수 있습니다. 배열표에서 표시를 해보면 5, 10, 15, 20, 25, 30, 35, 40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9의 배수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9씩 띄어세기로 생각해 보면 9, 18, 27, 36이 되겠습니다. 문제 5. 약수의 수가 많은 수부터 순서대로 써보세요. 각각의 수의 약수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8의 약수는 1, 2, 4, 8로 4개입니다. 17의 약수는 1과 17, 2개입니다. 28의 약수는 1, 2, 4, 7, 14, 28로 6개입니다. 약수의 개수는 28, 8, 17의 순서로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 6. 터미널에서 놀이동산으로 가는 버스가 오전 9시부터 8분 간격으로 출발합니다. 오전 9시부터 오전 10시까지 버스는 몇 번 출발하나요? 문제에서 주어진 내용을 보면 9시에 처음 버스가 출발한 후 8분 간격으로 출발한다고 했으니 8의 배수를 떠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를 물어봤으므로 1시간, 분으로 변환하면 60까지의 8의 배수를 생각해보면 되겠습니다. 순서대로 써보면 9시 8분, 16분, 24분, 32분, 40분, 48분, 56분으로 7번 출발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수학교과서 28쪽부터 31쪽, 수학 익힘책 18쪽과 19쪽을 풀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